시편 육십오 편 역시 우리가 늘 보는 대로 다윗의 시입니다. 그렇죠? 다윗의 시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시편은 기도의 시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여 이렇게 시작하잖아요. 그죠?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기도입니다. 그런데 기도이기는 기도인데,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기도인데 뭐 부르짖는 기도가 아닙니다. 하나님 살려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나 힘들어요. 이런 내용 없습니다. 오히려 무슨 내용이 들어있어요?
축하하는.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렇죠? 십삼 절 마지막에 보면 뭐라고 그랬어요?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하나님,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이 주님을 찬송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내용으로 이제 이 시편은 육십오 편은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 시를 찬송시라고 불러요. 그런데 육십오 편에는요, 찬송시인 찬송시인데 다윗이 나라는 말, 하나님 내가 주님을 찬송합니다. 내가 주님께 즐거워합니다. 이런 내용이 거의 없습니다. 여기서 시편에서 이 육십오 편에서 나라는 말이 있나요? 딱 한 번 나오죠. 나라는 말이 딱 한 번 나와요. 어디? 삼 절에 죄악이 나를 이겼사오니 해서 여기, 여기 나라는 말이 딱 한 번 나와요. 그런데 여기에는 하나님 앞에 뭐라고 기도합니까? 오 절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그랬어요. 우리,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이렇게 하지 않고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내용은 다윗이 썼지만, 다윗이 썼지만 사실은 다윗이 모든 사람을 대표해서, 모든 사람을 대표해서 지금 하나님께 이 시를 쓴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모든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뿐만이 아니고 피조물들, 동물들까지 다 포함한 그런 내용입니다.
동물, 식물.
그러니까 하나님을 찬송하고 예배하는데 주의 백성들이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송하는 그런 시인 것입니다. 그럼 무엇을 찬송할까요? 무엇보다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그럼 하나님의 어떤 점을 찬송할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 세 가지. 하나님을 찬송하는데요. 하나님을 찬송하는 세 가지 내용을 여기서 볼 수 있어요. 그 첫 번째가 뭐냐? 첫 번째 뭐냐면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 이게 이제 첫 번째 내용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 이 절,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아오리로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이에요. 힘겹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우리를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세요.
그렇기 때문에 그 기도를 들어주시는 그 하나님께 모든 육체가, 사람들이 하나님께 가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것입니다. 삼 절, 죄악이 나를 이겨 싸우니 나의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로다. 약간 이게 번역이 약간 그런데요. 죄악이 나를 이길지라도, 이렇게 번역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죄악이 나를 이길지라도, 그래서 내가 어, 죄, 죄 때문에 고통당하고 내가 힘들고 어렵더라도 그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그럴지라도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허물을 주님께서 용서해 주십니다. 왜냐? 우리가 약하기 때문에. 우리가 약하니까 어쩔 수 없이 죄로 끌려가는 부분이 있거든. 그죠? 내가 하고 싶어도 하나님 말씀대로 잘 살고 싶어도 하나님 말씀대로 잘 살지 못하는 부분이 있거든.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준단 말이죠. 왜? 우리가 약한 걸 아니까. 약한 걸 아니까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하나님께서 이제 그 사람들을, 그 약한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셔서 어디로 부르셔요? 하나님이 계신 곳, 하나님의 집으로 불러서 그래서 주님과 함께 살게 하시는 축복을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맞아요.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또한 우리를 불러서 하나님의 집에 머물게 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이죠. 그죠? 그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죠. 그죠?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또 우리를 하나님의 집으로 불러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그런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그죠? 어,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예배의 자리로 교회로 불러주신 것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찬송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두 번째 찬송할 게 뭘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 두 번째 찬송하는 내용이 있어요. 그게 뭘까요? 하나님이 창조, 세상을 창조하시고 또한 그 세상 속에 하나님이 기적을 베푸신다는 거예요. 뭐라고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그 세상 속에 하나님이 기적을 베푸신다는 거예요. 자, 오 절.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땅의 모든 끝과 먼 바다에 있는 자가가 의지할 주께서 의를 따라 어미하신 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리로다. 하나님이 저 멀리 계신데, 저 높은 곳에 계신데, 그죠? 그 높은 곳에 계신데, 그리고 멀리 계신데 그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면 우리에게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뭘로? 어미하신 일, 놀라운 일로 우리를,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육 절. 주는 주의 힘으로 산을 세우시며 권능으로 띠를 띠시며, 칠 절. 바다의 설렘과 물결의 흔들림과 만민의 소요까지 진정하시나이다. 여러분, 하나님이 산, 산을, 하나님이 주의 힘으로 산을 세우신대요.
주의 힘으로 산을 어떻게 세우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산을 세우시는 거죠. 처음에 이 세상이 없을 때 처음에는 누구만 있었지? 하나님만 있었지. 그리고 어떻게 해서 이 세상은 깜깜했어요. 아무것도 없이 깜깜했어요. 그런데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빛이 있으라, 빛이 있으라, 빛이 있으라.
첫 번째 뭐라고 해서? 빛이 있으라. 그래서 빛이 생겨났어요. 그럼 두 번째 뭐라 했어? 두 번째 뭐라 했어?
어, 어둠?
빛이 생겨나니까 빛, 빛이 있어, 있고 나서 딱 보니까 뭐가 있어서?
어둠과 빛으로 나눠요.
땅이 있는 거야. 땅이 있는 거야.
어둠아 가가.
땅이 있는 거야. 그런데 그 땅을 어떻게 해요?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눠요. 궁창 아래의 물은 뭐야?
땅.
궁창 아래의 물은 바다지. 그럼 궁창 위의 물은 뭐야?
하늘.
하늘이지, 하늘. 하늘의 물. 하늘의 물이지. 그래서 궁창 위의 물과 궁창 아래의 물로 하나님이 나눠요.
야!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셋째 날
바다에서 땅이
바다에 물고기.
그 궁창 아래의 물을, 궁창 아래에 있는 물을 땅을 다 덮어져서 물이 다 덮었는데 그 덮어진 물을 어떻게 해요?
드러나게 하시고
위로 올려.
물끼리 땅끼리
땅과 육지로 물을 이제 한 곳으로 몰아. 한 곳으로 쫙 몰아.
땅과 육지로요?
몰면 거기 바다가 되고, 그 다음에 물이 없는 곳은 뭐가 될까?
엘리요. 네.
땅이 되는 것입니다. 땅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서 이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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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피조물들을 두게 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음.
하나님의 크신 기적이죠, 그죠? 하나님이 크신 기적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창조를 통해서 이 세상을 변화시켜 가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기적적으로 이 세상이 만들어져 가십니다. 사시사철을 만들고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만들고 낮과 밤을 만들고, 그죠?
봄.
어? 낮과 밤을 만들고, 그리고 어떻게 해요? 이십사 시간을 만들고 이십사 시간을 만들고 계절이 바뀌는 것을 만들고 하나님께서는 이 역사를 운행하고 주관하고 계십니다. 참 놀랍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여기 뭐라고 했어요? 칠 절에 보면 바다의 설렘과 물결의 흔들림과. 바다가 설레는 게 뭐야? 마음이 설레면, 설레면 어떻게 돼?
아, 네.
흔들리지, 그죠? 흔들려, 그죠?
파도, 파도, 파도.
흔들려. 그럼 파도가 치는 거지, 그죠? 바다가 설렌다는 말은 파도가 치는 거예요. 물결이 흔들려. 왔다 갔다 물이 흔들려. 그런 모든 것도 하나님이 다 하신다는 거야. 바다가 흔들리는 것도 물결이 치는 것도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만민의 소요까지. 만민의 소요가 뭘까? 사람들이 요동치는 거예요. 사람들이 요동쳐. 어? 그래서 전쟁이 일어나고, 응?
계몽이 일어나고
전쟁이 일어나고, 이 모든 것까지도 하나님께서 하세요.
혁명.
이 세상이 변하고 격변을 일으키고 진동하고 변, 이런 일들까지 하나님께서 다 주관하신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 세상에 지금 코로나가 생겼는데 이 코로나가 생긴 것까지도 생긴 것까지도 하나님의 주권하에 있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온 세상의 격변과 흔들림 속에서도 하나님은 어떻게 하세요? 진정하시나이다. 진정. 진정하시나이다. 그죠? 어, 그죠? 코로나 상황이 일어났지만 그 코로나 상황도 진정되겠죠. 그죠? 진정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와 같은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 창조의 하나님, 그리고 다스림의 하나님을 우리는 믿고 주님을 찬양합니다. 자, 세 번째, 세 번째 하나님 찬양하는 게 뭘까요? 세 번째 하는 거. 구 절부터 시작해서 십삼 절까지 내용인데요. 세 번째 찬양은 뭐냐면 바로 하나님께서 추수의 기쁨을 허락하셔요. 농사를 짓고 그 농사를 이제 씨를 뿌리면 싹이 나고 그 다음에 점점점 자라서 열매가 생기고 그것을 거두어 드리는 기쁨. 그것이 세 번째의 기쁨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의 땅을 돌보셔서 그 땅에 비를 주십니다. 비를 주세요. 자, 구 절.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이 땅을 돌봐주셔서 거기다가 물을 대어주세요. 물을 주세요. 어떻게 주실까요? 하늘의 궁창이 열려서, 하늘의 궁창이 열려서 하늘에서 비를 내려주셔요. 내려주세요. 그죠? 내려주세요. 그리고 이 땅에 물이 떨어지면 그 땅에 물이, 물이 여기저기에 흘러가면서, 흘러가면서 거기서 싹이 나게 하시고, 그리고 농사를 지으면 거기서 이제 자라게 하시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맞아요. 여기서 물을 뭐라, 뭐라고 했어? 물을 기름이라고 해서 기름이라고. 기름방울. 십일 절에 보면 주의 기름은 기름방울이 떨어진다. 기름방울. 이 기름방울이 기름이 떨어지는 게 기름이 아니고 물이야. 그런데 아주 귀한 물인 거지. 아주 귀하고 물인데, 물은 물인데 아주 귀한 거야. 사실 물 없는 사람들에게는 물이 너무나 귀한 거야. 요새 물은 사 먹어요, 안 사 먹어요? 사 먹어요. 그죠? 어디가 사 먹어요? 슈퍼에 가면 물을 팔아요.
다이소.
그죠? 생수를 팔아요. 그죠? 어, 생수를 팔아요. 저기 다른 나라에 가면요, 우리나라는 그래도 괜찮아요. 우리나라 수도가 아리수가 있었어요. 아리수가 그래도 괜찮아요. 그래서 아리수를 먹을 수 있어요. 그죠? 그런데 저 다른 나라 이스라엘에 가면, 이스라엘 나라에서는요, 거기서는요, 물을 못 먹어요.
아프리카.
그냥 못 먹어요. 어떻게 먹어야 돼요?
돈.
물을 꼭 끓여 먹어야 돼요. 안 끓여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죽음. 세균.
안 끓여 먹으면 비, 배탈이 나요.
세균.
배탈. 물이 안 좋아요. 그래도 우리나라는 괜찮은 나라에 속해요. 그죠? 그런데 그래서 기름방울이, 하나님께서 물을 주시는데 그 물이 기름방울 같은 거야. 그래서 그 물이 어떻게 돼요? 이 땅에 스며들어서 거기서 싹이 나고, 어?
싹이 나고, 십 절에 뭐라고 해서 주께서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대셔서 그 양을 평평하게 하시고, 응? 밭, 밭을 평평하게 하시고, 그리고 어떻게 해요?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또한 그 싹에 복을 주시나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싹에 복을 주셔가지고 그 싹이 잘 자라서 열매를 맺어요. 십이 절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니, 뭐가? 한 비가 비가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니까 어떻게 해요? 산들이 싹이 나고, 그지? 꽃이 피고, 그죠? 그러면 짐승들이 와서 거기서 풀을 뜯어먹고, 십삼, 십삼 절 초장은 양떼로 옷을 덮었고, 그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었으매. 그러니까 비가 오니까, 그죠? 어? 풀이 돋아나고, 그러니까 양떼들이 와가지고 거기를 뜯어먹고, 그 다음에 사람들이 농사를 지면 거기서 싹이 나가지고 곡식으로 풍성하게 내려주고, 이죠? 하나님의 주신 축복인 것입니다. 그래요. 이 모두가 하나님의 축복이죠. 올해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와 같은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그죠? 올해 홍수가 지나갔어요. 홍수가 지나가서 굉장히 힘든 일이 있었어요. 그래도 하나님이 이제 이 가을 되니까 또 겨울 되니까 또 먹을 것이 넉넉하게 해주셨어요. 그죠? 어? 부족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불러서 하나님의 자녀 주신 삼아주신 것을 감사하고, 또한 이 세상을 창조하셔서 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여러 가지 사건과 격변 가운데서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돌봐주신 것 감사하고, 또한 우리에게 아버지 추수의 기쁨을 허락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먹을 것을 또 먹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감사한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 주님 찬양하고 주님 경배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코로나도 이기게 하실 것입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무척 힘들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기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셔서 그런 가운데서 우리가 겸손하고 또 절제하고 그러면 주의 은혜를 또 넉넉하게 누릴 때가 올 것입니다. 그와 같은 일이 속히 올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함께 기도합시다.